네, 이백팔십팔 번. 어, 이것을 통해서 A가 영 점 육인 것을 알 수 있고 뭐 다 나왔네요. 그러면 영 점 육 더하기 영 점 오 빼기 우리가 구하려는 값을 이것을 x라고 두면은 이게 영 점 팔오. 그래서 x는 일 점 일 빼기 영 점 팔오는 영 점 이오가 되겠네요. 일 번. 네, 이백팔십구 번. 뭐 이것을 통해서 P, A 교 B가 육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P A 합 B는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삼 더하기 이 빼기 일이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 사 번. 네, 이백구십 번. 어, 자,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P A 교 B를 x라고 할게요. 빼기 x는 영 점 구. 그래서 x는 영 점 이. 그래서 이것은 피에이에서 P A 교 B를 빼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영 점 오 빼기 x이니까 영 점 삼이 되겠네요. 삼 번. 네, 이백구십일 번. 이것을 통해서 P A 합 B가 팔분의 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두 사건 A, B는 서로 배반이기 때문에 어, 팔분의 칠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 그래서 피비는 팔분의 오가 되겠네요. 삼 번. 이백구십이 번. A, B가 서로 배반 사건이고 이 식을 통해서 사 에이는 일 마이너스 에이라고 쓸 수 있겠고 A는 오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아냈죠. 그리고 B는 삼분의 일이다. 그래서 피에이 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그리고 교집합은 없, 없기 때문에 어, 십오분의 팔이 정답이 되겠죠. 오 번. 이백구십삼 번. 어, 일곱 개의 구슬 중에서 두 개를 뽑을 때 적어도 한 개가 빨간 구슬일 확률. 그러면 전체에서 모두 파란 구슬이 나올 확률을 빼주면 되죠. 그러면 칠십이 분의 파란 구슬만 두 개. 일 빼기 칠, 육분의 사, 삼. 그러면 칠분의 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사 번. 이백구십사 번. 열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을 때 적어도 한 개가 당첨 제비일 확률. 그러면 여사건은 모두 꽝이라는 거죠. 그러면 꽝이 지금 일곱 개 있으니까 꽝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걸 말하겠네요. 그러면 전체 일에서 십오, 십사, 십삼, 칠, 육, 오. 뒤에가 같기 때문에 이것만 세 개씩 써도 돼요. 십삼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십삼분의 십이가 되겠네요. 이백구십오 번. 어, 다섯 종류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다섯 송이를 살 때, 그러면 전체는 오 에이치 오니까 구 씨 사죠. 이때 사건 튤립을 적어도 한 송이 사게 될 확률. 그러면 이것의 예외는 튤립을 하나도 안 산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네 종류 중에서 다섯 개의 꽃을 사는 걸로 바뀌었죠. 그러면 이게 여섯 건 팔, 씨, 오, 삼. 그러면 일 빼기 구 씨 사는 구 곱하기 칠 곱하기 이. 근데 팔 씨 삼은 팔 곱하기 칠. 그럼 일 빼기 구분의 사니까 정답은 구분의 오, 사 번이 되겠네요. 네, 이백구십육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어, 나오는 두 눈, 두 눈의 수의 합이 오 이상. 근데 두 눈의 수의 합이 오 이상인 것이 그 오보다 작은 것보다 훨씬 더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사건으로 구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나오는 두 수의 합이 이인 거나 삼이거나 사인 것. 이가 나오려면은 일, 일이 나와야 되니까 한 가지가 나오겠죠. 삼은 일, 이 또는 이, 일이니까 두 가지. 사는 일, 삼, 이, 이, 삼, 일에 세 가지. 그래서 여섯 가지가 나오죠. 그러면 여섯 건이 삼십육분의 육이니까 일에서 삼십육분의 육을 빼면 육분의 오가 나오겠죠. 정답은 사 번. 네, 이백구십칠 번. 여섯 명이 일렬로 서서 사진 찍을 때 A와 B가 이웃하지 않을 확률. 그럼 전체는 육 팩토리얼. 여사건은 A와 B가 이웃하는 거죠. 그러면 조라고 생각하고 오 팩토리얼에다가 서로 자리 바꾸는 것까지 계산을 해주면 육분의 이가 여섯 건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웃하지 않을 확률은 일에서 육분의 이를 빼줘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삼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죠. 네, 이백구십팔 번. 여섯 명이 원탁에 둘러앉을 때 부모가 이웃하지 않게. 그러면 전체는 일단 오 팩이고 여섯 건은 부모가 이웃하여 둘러앉은 것이기 때문에 사 팩토리얼에다가 부모가 서로 자리를 바꾸는 두 가지 방법을 곱해줘야겠죠. 그러면 일에서 오분의 이를 빼주면 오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백구십구 번. 이 테니스라는 여섯 개 문자를 임의로 나열할 때, 그럼 전체는 육 factorial인데 지금 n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팩으로 나눠야겠죠? 이때 사건, 같은 문자끼리 이웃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여사건을 구하면 같은 문자끼리 이웃한다는 거죠. 그러면 n과 n을 묶어서 하나의 문자로 취급하여 오 팩이 되겠죠. 그러면 일 빼기 이 팩분의 육 팩분의 오 팩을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일 빼기 삼분의 일이 돼서 삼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네, 삼백 번. 열다섯 개의 공 중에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전체는 십오 씨 이니까 십오 곱하기 칠이 되겠죠. 이때 두 눈의 수의 곱이 짝수일 확률, 짝수. 두 눈의, 두 눈의 수의 곱이 짝수라는 것은 짝수 곱하기 짝수, 짝수 곱하기 홀수, 홀수 곱하기 짝수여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여사건으로 구하면 곱이, 곱이 홀수라는 건데, 곱이 홀수는 무조건 홀수 곱하기 홀수밖에 없기 때문에 짝수인 것을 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에 어, 여덟 개, 홀수가 여, 여덟 개가 있으니까 여덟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방법인 이십팔 가지가 나오겠죠. 그러면 일에서 이것을 빼주면 십오분의 십일이 정답이 되겠네요. 삼 번. 네, 삼백일 번. 이거의 부분집합 중에서 하나의 부분집합을 택할 때, 그러면 전체는 부분집합의 개수인 이의 오 제곱개가 나오겠죠. 이때 여사건, 이 또는 오를 원소로 가질 확률의 여사건은 이랑 오를 무조건 포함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일, 삼, 사 이 세 가지로만 만들어야 되는 이의 세제곱까지가 여사건이 되겠고, 그러면 일에서 이의 제곱분의 일을 빼주니까 뭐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네요. 예, 삼백이 번. 뭐 어느 동아리에 이 아홉 명이 있는데 아홉 명 중에 세 명을 뽑아 그룹을 만들려고 한대요. 그럼 전체는 아홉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구 씨 삼 대 여사건, 미진이 또는 상윤이가 뽑힐 확률의 여사건은 미진이랑 상윤이가 둘 다 안 뽑히면 되죠. 그러면 이제 일곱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것이기 때문에 삼십오, 삼, 사, 칠분의 삼십오, 십이분의 오가 여사건이기 때문에 십이분의 오가 여사건이기 때문에 일에서 십이분의 오를 빼면 십이분의 칠이죠. 정답은.
네, 삼백삼 번. 오십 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의 카드를 택할 때, 그럼 전체는 오십 가지죠. 이때 육의 배수도 아니고 구의 배수도 아닐 확률. 그럼 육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하고 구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합시다. 이때 구하라는 것은 P 육의 배수도 아니고 그리고 구의 배수도 아닐 확률이니까 이것은 일에서 P, A 합 B를 빼주라는 소리죠. 그러면 A가 나오는 사건, 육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은 여덟 가지고 B, 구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은 구, 오, 사십오니까 다섯 가지죠. 이때 A 교집합 B, 육의 배수면서 구의 배수인 거, 십팔의 배수는 지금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이건 더해주고 이건 빼주니까 어, 열한 가지가 P, A 합 B, 오십분의 십일이죠. 오십분의 십일. 지금 여사건을 통해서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에서 오십분의 십일을 빼면 오십분의 삼십구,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네, 삼백사 번. 어, 네 명이 여섯 곳을 탐험을 한대요. 여섯 곳 지역 중에서 탐험. 그러면 전체는 육의 네 제곱이죠. 이때 같은 지역에서 탐험을 하는 탐험가들이 생길 확률. 이것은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모두 다른 지역으로 갈 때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섯 건 모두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경우는 육, 오, 사, 삼이죠. 그러면 일에서 육의 네 제곱분의 육, 오, 사, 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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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네 제곱을 세제곱으로 바꾸니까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하나 더 지우고 일 빼기 십팔분의 오가 되네요. 그럼 십팔분의 십삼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네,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